목적지를 말씀해 주신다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많지만 그중 하나가 지각을 하는 자들입니다. 회사에서 요구하는 기본적인 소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대에는 햇빛을 쬐곤 합니다. 햇빛을 아무 때나 볼 수 있다는 것이 낯선 탓이었을 수도 있겠군요. 저와 대화하는 걸 즐겨하는 이는 드뭅니다. 그렇지 않은 관리자님은 유별난 사람이겠군요. 시체들을 보는 건 익숙합니다. 그것이 유쾌하다는 뜻은 아니지만 돈키호테는 W사에 입사한 것이 자랑스럽다고 하더군요. 조금 신기했습니다. 만약 워프 열차를 이용하신다면 미리 말씀 주셔도 괜찮습니다. 관리자님의 파편은 제가 모아드리겠습니다. 누군가와 공감한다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일이었다면 사규에 명시됐어야 했을 겁니다. W사는 유독 퇴사자가 많은 기업이었습니다. 그들의 마지막 모습은 항상 눈물과 침범벅이더군요. 구태여 이해하려는 노력은 하지 않았습니다. 제 시간에만 돌아오시길. 승진은 익숙합니다. 네, 목적지를 향해. 목적지까지 가기 위하여. 여전히 유별난 사람이시군요. 방해물을 제거합니다. 그다지 유쾌하진 않군요. 모을 필요는 없겠군요. 파편은 나중에 모으겠습니다. 규정대로 했을 뿐입니다. 규정에 없던 내용이군요. 이곳의 시체들은 더 단단하군요. 다들 알맞은 파편으로 조각났군요. 익숙해지는 과정일 뿐입니다.